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중고차연구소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요. 중고차는 중고차 연구소와 함께 가장 편하게 대한민국에서, 자, 오늘도 제가 또 리뷰할 차량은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입니다. 플래티넘이고 저희 맛집이에요. 진짜 뭐 삼성차, 현대차, 기아차, 쉐보레, 쉐보레도 캡티바 또 맛집이죠. 자, 이 차량 역시도 관리는 잘 된 차량이고 제가 뭐 정비, 수리 다 해서 고쳐가지고 판다 했잖아요. 오일 갈고 오만 오천 원 받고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에스이 플러스고요. 연식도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이천십삼 년 형식이고 키로수가 짧아요. 구만 오천사백칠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에 휘발유, 또 색상은 약간 쥐색 계열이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도 W만 단순으로 보이는데 무사고입니다. 운전석으로 보면은 먼저 휀다 단순 교환, 앞문 교환, 뒷문 W, 뒤 휀다 W, 그리고 조속 뒤 휀다 W가 들어가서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단순 무사고고요. 미세유는 안 보입니다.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 앞에 보시면은 라이트 깨끗한데 이제 엘이디죠. 플래티넘 엘이디고, 그 다음에 이쪽이 조금 쓸렸어요. 이거는 뭐 좀 타셔야 될 것 같고 백화현상은 아니고 조금 쓸렸더라고요. 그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릴이 뭐 투톤인데 까지거나 기스해진 거 없고, 고운 뭐 거울 비슷해요. 거울. 자, 엠블럼도 새거나 다름없고 안개등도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네요. 좋아요. 밑에 이제 흙바지도 괜찮고요. 몰딩도 약간의 색상만 바랬지 흠집, 그 다음에 끊긴 거 없습니다. 양쪽 어, 견인고리도 있고요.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이 깨끗한데 앞에는 아주 괜찮아요. 볼만해요. 본네트는 뭐 돌 맞아 갖고 터치 한 자국들은 좀 보이죠? 현재로서는 돌방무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큰 돌방 안 보이네요. 모래 맞은 자국은 있고, 그 다음에 휀다, 휀다는 날파리가 한 두 마리 있어요. 두 개, 코, 다른 데는 터치 한 자국 안 보이고, 타이어가, 타이어가 뭐 오십, 육십 퍼센트 남았는데 좋아요. 금호 타이어고, 휠도 여기 군데군데 두 군데만 조금 쓸렸네요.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것이 양호하고, 앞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여기 파리 없고, 뒷문도 날파리가 하나, 여기 하나 있고 두 개 보이고, 터치한 자국들은 앞문 없는데 뒷문은 뭐 한두 개 보이네요. 터치한 자국이고, 스태프도 흠집 없습니다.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괜찮고요. 뒤 휀다도 깔끔해요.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습니다. 안 보이죠? 타이어도 오십, 육십 퍼센트 앞뒤로 똑같고요. 휠도 여기 흠집 하나 두 군데, 두 군데 조금 쓸린 거 그거 외에는 깨끗합니다. 뒤에도 뭐, 오, 뒤에도 깨끗하죠. 대로등도 아주 상태가 양호하고요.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습니다. 엠블럼은 새거나 다름없죠. 몰딩도 물때 까진 거 없이 괜찮고요. 자, 반바도 이제 우레탄 투톤인데 색상 바른 거 없죠. 마울 하나 돌출이고 센서는 네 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고, 양쪽 단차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는 여기서 열리나? 어, 트렁크도 그냥 여기 뒤에서 열리고요. 트렁크도 깨끗하네요. 곰팡이 쓸거나 녹슬거나 습기상, 오, 엄청 깨끗하죠? 먼지는 없습니다. 삼각대하고 털이기는 없네요. 잡기하고 공구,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습니다. 뒤, 뒤 트렁크도 역시 돌 맞아서 몇 군데 숫자를 셀 정도로 돌 맞아서 터치한 자국이 있지만 현재로서는 돌방무고 스키가 좋고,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죠. 브레이크 등 엘이디는 흰색입니다. 흰색. 샤크한테는 새 겁니다. 뒤 휀다도 역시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위아래로 타이어는 오십, 육십 퍼센트, 휠은 저 군데군데 많이 쓸렸네요. 가운데 여기도 쓸리고 조금씩 뺑 돌아가면서 좀 쓸렸어요. 자, 뒷문도 날파리가 저 집성촌이 있는데 밑에도, 밑에도 여러 개 있고요. 여기 날파리 모기가 있고 이쪽 여기 뭐 많이 있네요. 터치한 자국 여기 두 군데 이런 데 조금씩 조금씩 폭이 터치한 자국이 좀 있어요. 감안하시고요. 그 다음에 심한 건 아니고 상품화 됐기 때문에 앞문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는데요. 아, 여기 있네. 터치한 자국 서너 개 보이고 이쪽에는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스테프는 뭐 양호하고요. 천정 필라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없이 좋고요. 휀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는데 여기 이제 잠깐만, 날파리가 아 여기가 조금 이렇게 길게 들어갔네. 길게 길게 좀 눌렸고요. 터치한 자국 하나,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보이고요. 타이어 오십, 육십 퍼센트, 휠 하나, 둘 조금씩 군데군데 쓸렸습니다. 자, 이 차량 뭐 타이어도 오십, 오십, 육십 퍼센트, 운전석 쪽으로는 휠이 깨끗한데 조수석만 앞뒤로 조금 쓸려가지고 이 정도야 뭐 애기죠, 애교. 괜찮고요. 별은 일곱 개 딱 좋죠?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오, 썬팅도 흠집 하나 없어요. 도어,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손잡이도 사용감 기스 까지거나 해진 거 없네요. 오, 좋아요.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네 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고 도어 트림도 약간의 사용감 때만 있고 찢어진 까진 거 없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고요. 스피커 메인 흠집 하나 없죠? 계기판 조절 스위치, 브이디씨도 있네요. 네, 열선의 전동까지 뭐 옵션이죠. 시트 브라켓 이상 없고, 이제 플래티넘부터는 가위가 뽕뽕 뚫렸는데 좋아요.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고 등받이도 괜찮고요. 여기는 또 이제 에어백도 있고 목받이도 새 겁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 괜찮죠? 조수석 시트도 가해도 괜찮고요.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없습니다. A급이네요. 이상무 안에 들어 설명을 해드릴게요. 스마트키는 하나죠. 하나고 시동도 키로수가 짧아서, 자, 핸들도 뭐 가죽 핸들인데 까지거나 기스 해진 거 사용감 없습니다. 키로수는 구만 오천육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 미니 스피커 돼 있고, 여기 이제 뭐 쫙 묻은 자국, 테이핑 묻은 자국 하나 있죠. 여기는 이제 선 뭐 붙이라고도 하나 붙여놨는데요. 컵홀더 사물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동전등 공간, 배터리 시가잭 십이 볼트, 프로트 에어컨, 에어컨이 엄청 시원하네요. 그 다음에 씨디도 되고 블루투스 엠피쓰리 되죠. 비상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오, 내비도 팔 인치예요. 후방 카메라 뭐 괜찮네요. 뭐 완전 새 건 아니지만 좋아요. 그 다음에 또 매트는 기본이고, 오, 우드도 보세요. 빛이 납니다. 하이패스 정품 돈 버셨죠? 안경이 비상고 실내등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이십칠만 원짜리 십삼만 원에 소개는 해드렸습니다. 앞에 깨끗하고 뭐 시트도 좋네요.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아주 좋습니다. 끝내주고요. 도어 트림은 도어 캐치가 이게 빠졌네. 이거는 제가 한번 지정 업체에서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뭐 손잡이도 보세요. 사용감 하나도 없어요. 까진 것도 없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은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먼지때 없네요. 사용감도 별로 없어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 역시도 깔끔하고요. 팔걸이 우드도 까진 거 없죠. 팔걸이도 괜찮고 스키리스 공간까지. 그리고 이제 공조 시스템 에어컨 잘 나오죠. 정상적으로 돼 있고, 시가잭 십이 볼트, 매트는 기본이고요. 시트도 뭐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뭐 사용감 별로 없습니다. 아주 끝내줘요. 특에이급 목받이도 새거 다름없고 뒤에 공간도 깨끗하고 천정도 먼지때가 없습니다. 야, 실내는 뭐 국가대표네. 별 일곱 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해볼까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도 좋아요. 떨리는 거 없죠. 키로수가 워낙 짧아서 약간은 뭐 진동은 있을 수가 있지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A급이네, A급. 등속 조인트, 오무 기아 꺾어볼까요? 뚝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없고, 또 타이어 소리만 좀 나는데 타이어도 그냥 오륙십 퍼센트 타시기만 하면 되죠. 오, 하체도 잡소리 안 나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자, 미션도 티나 안 티나? 언덕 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언덕도 미션 튀는 거 없습니다. 출력도 좋아요. 딸리는 거 없고. 그리고 또 하체도 데크보드 쳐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고.
부싱, 링크, 쇼바, 어, 시스템 노안도 이상이 없고요. 야, 브레이크 모듈도 정상입니다. 정상. 정상이고, 하체도 제가 계약하시거나 또 탁송 받으신다고 하시면은요, 제가 또 동영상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등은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이런 차 또 일 등 하셔야죠. 가격도 저렴하게. 중고차 연구소에서만 만날 수 있는 차량이죠. 이런 저렴한 차는. 자, 브레이크도 밟아볼까요? 와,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그리고 또 드럼도 뭐 끼끼 소리 나거나 떨리는 거 없네요. 보세요. 타이어도 조용하죠? 노면에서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언덕도 스무스하게 또 올라가고, 직선 코스 또 밟아볼까요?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딱딱 소리 나는 거 없죠? 어, 쇠 부딪히는 소리도 안 나고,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이 없고, 우회전, 우회전도 잡소리 이상이 있는 거 없습니다. 주행성능 합격이네요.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엔진 소리도 정상적 소리고요. 이후다 체인 벨트 소리 안 나죠? 부동액도 아주 충만합니다. 닫고 조이고 기름칠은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삼백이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제가 삼십만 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이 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일 등 하셔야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 중고차 또 놓치면은 또 버스 지나면 흔들어봤자 의미 없고요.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이만 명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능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